자, 여러분 오늘도 글 읽느라고 너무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자, A급 지문들이었습니다. 흙하고 느티나무로부터. 자, 여러분들 이 글을 읽었으면 파악을 좀 하셨겠지만 이 흙도 그렇고 느티나무로부터, 이 느티나무도 그렇고요. 결국에는 어떤 희생정신을 가지고 있는, 그리고 어떤 모성애를 가지고 있는 그런 대상이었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들의 죽음과 희생으로써 새로운 생명이 태어나게 되는 그런 어떤 상황과 반응을 잡는 것이 중요했다라는 말씀을 먼저 좀 드리면서 이 작품에 대한 인사이트를 같이 가져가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흙도 그렇고 느티나무도 그렇고요. 결국에는 무언가를 위해 희생하는 존재고요. 뭔가 울퉁불퉁한 존재, 그 다음에 모성성을 지니고 있는 존재다. 대상을 키워내고 사랑하는 어떤 그런 존재가 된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좀 해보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여기부터 좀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결국에는 이 문정이의 흙, 그쵸? 생명을 품고 되돌려주는 이 흙, 이 흙을 바라보면서 뭘 느끼는 거야? 모성, 감동하고 그들이 가지고 있는 대상을 키워내고 생명을 만들어내려고 하는 이 자기희생적 모성에 감응한다는 얘기는 반응한다는 얘기고, 경외감, 벅찬 감동을 느끼고 흑흑흑이라는 어떤 이 재밌는 표현을 통해서 슬픔의 반응까지 드러내는 것이고, 이 느티나무로부터는 제목에서 볼 수 있듯이 상처를 지닌 느티나무가 상황입니다. 하지만 화자가 그것을 오히려 삶의 본질로 수용하며 그 상처 속에서 타자를 포용하는 그런 어떤 반응을 드러낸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쵸? 배려하는 반응을 보인다. 배려하고 대상을 안아주려는 그런 반응이다라고 우리가 정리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넘어가서 시를 한번 볼게요. 흙의 속성. 자, 일단 4번 보면요. 자연은 인간을 비롯한 모든 생명체에게 생성의 근원이자 무언가를 만들어내는 거죠. 네이처. 삶의 근원이 된다. 인정, 인정. 그리고 또 다른 생명체를 낳거나 다른 생명체가 살아갈 기반을 마련해준다. 그래서 자연은 엄마 같은 존재다. 좋습니다. 자연의 모성성은 고통과 상처를 수반하는 자기희생을 통해서, 그렇죠. 이 무언가를 낳고 무언가를 기르고 무언가를 태어나게 만들 때 또 자기의 희생이 있잖아요. 마치 어머니처럼 그 헌신적인 의미가 더 잘 드러난다. 그래서 이러한 엄마의 성질을 지닌 자연으로부터 포용과 배려, 따뜻함의 가치를 배우기도 한다. 가에서는 흙이 그러한 모성성을 지니고 있는 대상이었고, 나에서는 느티나무가 그런 모성성을 지니고 대상을 키워내는 자연물이었다 라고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흙이 가진 것 중에 제일 부러운 것은 그의 이름이다. 흙을 그라고 지칭하는 것에서 우리 의나 확인하시고, 흙을 친근감 있게 묘사하고 있다. 대상과의 정서적 거리가 굉장히 가깝다라고 우리가 정리해 볼 수가 있겠네요. 흙, 흙, 흙. 아재 개그인가요? 그를 불러보아라. 눈물 냄새가 차오르고 흙을 통해서 느낀 어떤 슬픔, 동시에 두 눈이 젖어온다. 왜 흙을 보면 슬플까요? 왜냐면요, 흙은요 생명의 태반이며 또한 모든 생명체가 돌아가야 하는 어떤 귀의처, 회귀할 곳인지를 나는 모른다. 다만 흙을 사랑한 도공이 밤낮으로 주물러서 새로운 것을 태어나게 만드는 그런 존재가 흙이라는 것은 안다. 자, 보죠. 그래서 한 줌의 씨앗을 뿌리면 흙은 결국에는 한 가마의 곡식을 또 낳아준다. 이 흙의 어떤 모성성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고, 이 씨앗을 잉태하면 결국에 한 가마의 곡식을 만들어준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흙의 이름으로 농부는 그것을 거창하게 기적이라 부르지 않고 스스로 자신을 낮추고 비우고 겸손하게 농사라고 불렀다. 대단한 기적이라고 하지 않고 그거는 그냥 우리가 아는 농사야 라고 부르면서 흙의 어떤 그 자기희생성, 흙의 어떤 생명을 새롭게 만들어내는 그런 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도 나는 흙이 가진 것 중에 제일 부러운 것은 뭐야? 이름이다. 요게 뭡니까? 선생님 위에서도 나왔는데요. 이런 거를 수미상관이라고 하죠. 앞과 뒤가 비슷한 게 수미상관입니다. 수미상관의 의미는 수미상관의 효과는 두 개겠네요. 첫 번째는 내용적으로 의미 강조, 그 다음에 표현상으로 형태적 안정감을 드러낸다. 자, 제일 부러운 것은 그의 이름이다. 왜? 흑흑흑 하고 그를 불러보면 눈물샘 저 깊은 곳으로부터 역설적 표현입니다. 슬픈데 아름답대. 사전적으로 말이 안 되는 거야. 슬프고 아름다울 수는 없는 거야. 기쁘고 아름답던가 아니면 슬프고 슬프고 못생겼던가 뭐 이런 식이란 말이야. 슬프고 아름다운 목숨의 메아리가 들려온다. 왜 흙은 슬프고 아름답습니까? 1번 왜 슬퍼? 흙은 죽으니까. 흙은 희생하니까. 그 다음 왜 아름다워? 그 흙의 희생을 통해서 새로운 생명이 나타나니까. 그렇잖아요. 흙의 영양분을 다 빨아먹고 결국에는 새로운 생명체가 나타나는 것이잖아요. 우물도 마찬가지죠. 자신은 계속 줄어들지만 만물의 생명을 유지하게 하는 그런 희생적인 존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우물, 흙 등의 이제 그 대상들을 바라보면서 희생을 통한 새로운 생명의 탄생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다. 우리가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네요. 역설적이네요. 희생이 결국엔 만물 생명의 근원이 된다. 죽음이 다른 생명이 된다라는 표현이 되는 거니까요. 자, 이렇게 정리해 보시면 되고, 나는 어떻습니까? 느티나무를 바라보면서 하는 얘기인데 푸른 수액을 빨면서 매미 울음꽃 피우고 있는 한낮이면, 매미면 계절적 배경 여름인가 보네요. 한낮 시간적 배경도 드러났고, 꿈에 젖은 듯 반쯤은 졸고 있는 이 시의 중심화제 느티나무 나왔습니다. 느티나무를 의인화하고 있고요. 느티나무의 상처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느티나무는 상처와 시련이 가득한 존재인가 봐. 느티나무에 대한 이해, 공감.
그 다음에 공감이네요. 나 역시 너와 동질감을 느끼고 너 위에 앉아서 신발을 벗고 있어. 그렇게 너와 나는 동질감이 계속 build up 되는 거 기억나시죠? 너와 나는 참 멀리도 왔구나. 그럼 화자도 어떤 존재? 시련과 고난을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존재. 어디서 왔느냐? 언제부터 여기에 있었느냐? 어디로 가느냐? 계속 물어보는 것 자체가 뭡니까? 느티나무의 동질감, 유대감을 느끼고 있는 거란 말입니다. 하늘을 보는데 자, 여기서 느티나무를 안쓰럽게 여기네요. 무엇이 그리 무거워졌을까? 부러진 가지. 껍질 그 안쪽으로 속살 썩어 몸통이 비어나가는데, 그러면 느티나무의 상처를 얘기하는 것이죠. 리을 한번 확인해 볼까요? 느티나무의 상처를 얘기하는 것이지 삶의 고통과 고난을 얘기하는 것이지 극복하려는 화자의 내적 의지가 느티나무의 모습으로 표출되는 게 아니다. 삶의 고통과 고난 자체가 표출되고 있는 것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정리를 하셔야겠네요. 껍질 그 안쪽으로 속살이 썩어서 몸통이가 비어가고 있는데 그 속에 뭐야? 새로운 생명이 태어난다. 상처와 죽음, 느티나무의 희생이 오히려 새로운 생명, 새로운 희망을 이제 잉태하고 있다라는 표현으로 아까 가와 비슷하게 흙의 희생을 통한 새로운 생명의 탄생, 느티나무의 희생에 대한 새로운 생명의 탄생, 이렇게 공통점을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잠시 느티나무의 생애를 보여준다. 돌아보면 모든 것이 상처 혹은 구멍인데 또 그거 자체가 뭐야? 또 하나의 생명을 잉태할 수 있는 희망의 벅찬 공간이 되지 않느냐라고 얘기하면서 차라리 나는 그래서 고통을 덮으려 하지 않고 그대로 수용하려고 한다. 왜? 그 고통 자체가 새로운 생명의 가능성이 되는 것이니까. 그러면서 삶은 이라는 표현에서 느티나무에 대한 이야기로 한정하지 않고 삶에 대한 이해로 유추, 확장하고 있다는 것까지 정리하시면 되겠네요. 때 아닌 낮 모기 한 마리. 이 모기가 뭡니까? 내가 또 새로운 생명을 주는 대상이죠. 나의 희생. 피꽃은 나의 희생. 나의 희생을 통해서 또 뭡니까? 모기가 결국엔 또 새로운 어떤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됐어. 내 피를 빨아먹고. 그래서 이 모기가 성가시고 귀찮은 게 아니라 그래 같이 가는 동반자처럼 생각하면서 신발끈을 맨다. 역시나 나 역시 어떤 희생을 통한 생명, 희생, 생명의 발현, 그런 걸 실현해보고 싶다라는 어떤 표현이라고 읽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1번의 정답은요. 대상에 대한 관찰, 가는 흙, 나는 느티나무였죠. 토대로 연상되는 속성, 뭐 흙에서 느껴지는 태반이라는 속성이라던가 느티나무의 울퉁불퉁 이런 것들이 결국에 의미가 되는 것이다. 태반은 모성애, 울퉁불퉁은 힘겨운 삶, 하나의 예시고 수많은 표현들이 결국에는 대상에 대한 관찰을 토대로 대상에 대한 의미를 부여하는 식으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요 그림을 좀 기억을 하시겠기를 바라겠고요. 제가 필기노트 다 올려놨으니까 다운받아서 여러분들이 주말에 복습할 때 다시 한번 훑어보시는 거 추천합니다. 아니면 제 필기를 그대로 옮겨 적어도 좋고요. A는 명령어 의미, B는 추측의 의미를 통해서, 자, B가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 여러분 아마 교재는 여기까지 정리가 돼 있을 거예요.
먼 길을 걸어왔다는 뜻이리라 추측이고요. A는 어떻습니까? 불러보라 명령입니다. 선생님 명령이 아닌 부분도 있잖아요. 하나만 있으면 있는 거예요. 자, 여기서도 여러 개 있다라고 하지 않았죠? 명령의 의미 있다. 추측의 의미 있다. 그래서 대상에 대한 화자의 인식을 드러내고 있다. 선생님 인식을 드러낸다는 말은 뭐예요? 그냥 대상을 생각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사실 뒤에 있는 건 다 맞죠. 대상에 대한 화자의 인식이 직간접적으로 다 드러나겠죠. 뒤에 있는 이 효과 선지는 이 부분만큼은 화자의 인식을 드러내고 있다는 우리가 굳이 판단할 필요가 없는 당위적으로 맞는 선지라는 거 여러분들 정리를 하시면 되겠고요. 삶의 고통과 고난, 아까 4번은 정리, 3번에 4번 선지가 정답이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가 5번 보면요. 5번 선지. 가에서 철되어 한가마에 곡식이 돌아오는 씨앗과 나에서 모기는요, 모성적 존재가 아니라 오히려 모성적 존재에 의해서 키워지는 존재들이겠죠. 모기도 나의 희생을 통해서 키워지는 생존하는 존재가 될 거고요. 씨앗 역시 나의 희생, 흙의 희생을 통해서 한가마의 곡식으로 펌핑되는 그런 모성적 존재에 의해 키워지는 존재, 살아남는 존재, 생명력을 부여받는 존재라고 정리하시는 게 맞겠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요거까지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확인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요렇게 여러분들이 현대시는 뭐와 뭘로 나눈다? 상황과 반응으로 나눠서 정리해 두시면 되겠고요. 제가 나중에 이 압축해서 요것들 다 정리해서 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요것만 조그맣게 가지고 다니면서 읽으실 수 있게 제가 정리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의 1일 1문장입니다. 참고 버텨라. 그 고통은 차츰 너에게로 좋은 것으로 변할 것이다. 제가 되게 좋아하는 문장인데요. 여러분 결국에 우리가 어떤 고통, 정말 하기 싫고 힘들 때 이런 생각을 좀 해보면 결국에 이 고통들이 저를 더 강하게 만들어주는 것이고 이 고통 속에서 우리가 성장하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고통 여러분들 이해하죠. 너무 하기 싫고 너무 힘들 때 있는데 이 고통 자체가 우리를 결국에 성장시켜주고 우리의 삶을 조금 더 풍성하게 만들어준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고통을 조금 즐겨봅시다. 우리 헬스 트레이너들이 그러잖아요. 들면서 막 여기 아픈데 아우 맛있어 막 이러면서 헬스 하시는 분들이 있던데 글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제가 늘 여러분 독해를 독해력, 힘의 비유로 하죠. 우리가 독해할 때 힘을 기를 때도요, 이 근육통이라는 게 느껴지는 거야. 읽다 보면 머리가 좀 아프고 사고력, 행동력, 어휘력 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힘을 발휘해서 글을 읽다 보면 한계를 좀 느끼고 근육통도 느낀단 말이야. 근데 그 근육통을 조금 즐겼으면 좋겠어. 왜? 근육이 성장하고 있다는 신호이자 기회니까요. 이해되죠? 무슨 말인지. 그래서 마음껏 고민하시고 마음껏 틀리면서 고통을 차츰 더 좋은 것으로 변화시켜 봅시다. 자, 여러분 오늘 글 읽느라고 너무너무 고생하셨습니다. 과제 제출하면서 우리가 또 이야기 나눕시다. 내일 봅시다. 안녕!